이번에 허리 들어갑니다. 허리는요, 좀 천천히 진행할게요. 큐브 똑같이 object mode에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Object mode. Object mode에서 Shift A mesh에서 큐브입니다. 요거 Shift A 요거는 항상 쓰는 거니까 이제 레고 하나 만들 때쯤이면은 이제 다 이거는 이제 몸에 익으실 거예요. 요 부분은. Shift A 눌러서 큐브 하나 불러주시고 사이즈 줄여주시고요. 양쪽 너비에 맞춰서 그 다음에 자, 위아래 조절은 그냥 SZ를 하시게 되면은 스케일 Z축으로 하시게 되면 요거 정확하게 맞추기가 더 어려워요. 여기가. 그래서 자, edit mode에서 점을 잡고 요렇게 조절해 주시는 게 훨씬 낫겠죠. 요렇게 여기 측면에서도 GY, 얘는 Y축입니다. 요렇게 Y축으로 잡아 주신 다음에 자, 지금 얘 스케일 보면은 지금 X, Y는 똑같아도 Z축이 더 작죠, 수치가. 이거를 object mode에서 apply 해주시고 컨트롤 A입니다. 컨트롤 A로 rotation scale 해주시고 그 다음은 자, modifier에서 bevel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bevel 수치는 0.005. 그러면 자, 이렇게 몸통하고 bevel 수치가 똑같이 들어가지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허리는. 자, 여러분들 지금 막힌 부분 있으시면 자, 한번 다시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 이제 허리까지 다 됐습니다. 허리 됐으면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큐브만 쓰다 보니까 또 이제 지겨워져서 원기둥 한 번밖에 안, 원기둥 3개 썼네요. 자, 이번에도 원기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기둥을 쓸 건데 지금 다리 옆부분을 보시면 여기가 둥글게 돼 있어요. 그죠? 다리 회전축을 만들어 줄 겁니다. 다리 회전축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회전축을 넣어 줄 거예요. 자, Shift object mode에서 Shift A 눌러서, 아, 죄송합니다. 저희 허리 이거 apply 안 해줬죠. Modifier apply, 이거 apply 해주시고 bevel apply 해주시고요. 실린더 하나 불러내겠습니다. 실린더 똑같이 20 triangle pen 요거 반드시 맞춰 주셔야 돼요.
자, 요 원기둥을 저희가 아직 로테이션 기능은 안 썼죠. 로테이션 기능은. 자, 얘를 요렇게 좀 눕혀주도록 할게요. 옆으로. 자, 로테이션. 로테이션. Y축입니다. Y축. 자, 얘를 요렇게 돌릴 거예요. 요렇게. 자, 한번 돌려볼게요. 로테이션 Y축으로 이렇게 돌려보면요. 여기 위에 로테이션 이렇게 이제 잡히죠. 오른쪽으로 돌렸더니 플러스 방향입니다. 자, 되셨나요? 저는 지금 가운데 보이는데 아마 이전 버전 쓰시는 분들은 여기 보일 거예요. 여기에. 자, 요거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직접 90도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R, Y, 90. 그러면 딱 이렇게 맞춰져요. 그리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요거. 그리고 S, 스케일로 전체 스케일 줄여주는 거예요. 전체 스케일. 전체 스케일을 줄여서 어디에 맞춰줄 거냐면은 여기 원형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 윗부분 여기에 맞춰주시면 돼요. Grab tool 눌러서 이동시켜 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다가 좀 배치해 주시고요. 여기 십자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가운데다가 배치 좀 해주시고 요 주황색 점이 중심점입니다. 그리고 사이즈 조절해 주시면 돼요. S 눌러서 크기 조절해 주시고 위치 조금씩 움직여서 다리 둥근 부분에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은요. 여기 정면에서 보시면서 옆으로 좀 길죠. 그래서 자, 얘도 뭐 똑같이 움직여 주시면 돼요. Edit mode로 가서 탭키 edit mode로 가서 자, 점을 잡고 X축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Grab tool X축. 자, 오른쪽도 이렇게.
자, 얘도 이제 bevel을 넣어줄 건데요. Bevel, 일단 bevel 놓고 얘도 하나 마무리 짓도록 하죠. 일단은 다리를 만들 때 여기 이제 다리 원형 부분 크기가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얘가 똑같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먼저 하나를 복사해서 Shift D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X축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X축으로 이렇게 하나 복사해서 오른쪽에다가 X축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놔주세요. Shift D 눌러서 X축입니다. X축 요거 그리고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얘한테는 자, 요거 apply 해주셔야겠죠. 컨트롤 A, 컨트롤 A, rotation scale 요거 눌러주시고 bevel 넣어줍니다. Bevel amount는 0.005 요거 amount 0.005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apply 적용해 주세요. Apply. 그러면 자, 허리 요 회전축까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자, 얘는 허리니까 허리라고 입력해 주시고 얘는 회전축이니까 사이클이라고 적겠습니다. 사이클. 그래서 이렇게 body, cycle, head, waist, 허리까지 4개가 만들어졌고 회전축이 지금 하나가 복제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